예, sy에서 나온 판타스틱4 레고 짝퉁 제품인데요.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뭘 보여드릴까요? 인비저블 우먼을 보여드릴까요? 예, 미스터 판타스틱의 뭐 연인이자 부인이죠. 본명은 뭐 수전 스톰 리처드라고 그러는데요. 주위의 빛을 굴절시켜서 자신을 보이지 않게 만든다고 그러고, 다른 사람이나 사물도 보이지 않게 할 수 있고요. 공격을 빗나가게 하는 강력한 포스 필드를 생성하고 날카로운 무기로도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총 8개의 시리즈가 있고요. 인비저블 우먼 같은 경우는 유일한 그 여자죠. 홍일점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. 예, 뭐 별로 들어있는 것 같지는 않고 같고, 요거는 옛날에 그 decool에서 나온 판타스틱4의 그거 피규어고요. 같은 제품인데 어떤 모습이 차이가 날까요? 카드 같은 건 안 들어있고요. 딸랑 이렇게만 들어있습니다. 어떨지요? 씽 아주 괜찮고, 미스터 판타스틱 팔다리가 저 토이스토리 우디처럼 다리하고 팔이 좀 깁니다. 들어있고, 자, 이번엔 무기부터 조립을 해볼까요? 심심한데? 그래서 뭘 어떻게 끼우는 거야? 헷갈린다. 끼워주시고, 얘네들은 이렇게 설명서를 다 엿다가만 쓸까요? 헷갈리게. 독특하게 이게 맞나? 맞겠죠 뭐. 개판으로 끼운다. 아이고. 이자. decool에서는 옛날에 시리즈가 나와서 꽤 괜찮았는데 이번 거 sy 것도 인기 엄청나게 끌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됐고, 피규어 만들어 볼까요? 이쪽은 얼굴이 이렇고, 웃는 얼굴 없나? 에이, 얼굴은 한쪽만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. 좀 단순 심플하죠? 팔 끼워주시고, 다리도 끼워주시고, 다리랜다. <laughs> 손이지. 이런 바보 같은 이라고. 머리. 자, 어우, 머리가 이렇게 옆에 싹 걸리게 돼, 딱 고정이 되네요. 머리가 돌아가지가 않고. 호호, 독특해. 뭐 무기는 별다른 건 없고요. 뭐 요거를 끼워주는 것 같은데, 뭐 저기에는 어떻게 끼워주라는 얘기는 없는 거 보니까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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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날 뻔했다. 이렇게 끼워서 팔에다 끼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에이, 좀 너무했다. 예. 자, 캐릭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표정도 좀 단순 심플하죠. 예. 판타스틱4라고 써있고, 예, 글래머 표현한 그게 있고요. 예, 휴먼토치의 누나죠. 휴먼토치는 저기 두 개나 있는데 나중에 보여드릴 거고요.
이렇게 하시면 완성된 모습입니다. 좀 아쉬움은 조금 남네요. 예, decool 거하고 비교해보면 조금 실망스러운 느낌이 날 것 같은데, 문방구에 들어오면 안 팔리고 남아있는 제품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, decool 거랑 비교해볼까요? 예, decool 게 훨씬 낫죠. 예, 무기도 딱 그 인비저블 우먼답게 딱 되어 있는데, sy 제품은 이게 뭐니? 예, 무기 거치대 하나 있다는 거, 그건 좋을 것 같고요. 카드도 없고 표정도 별로 마음에 안 들고, 머리 스타일은 같은데 프린팅도 이게 좀 자세히 보이시려나요? 프린팅도 좀 약간 약합니다. 예, decool이 조금 더 진하고 좋은데, sy 제품은 얼굴 프린팅도 그닥 마음에 안 들고요. 느낌이 어느 뭐 피규어 쓰다가 남은 거 팔았나? 예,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아쉽기는 하네요. 예. 자, 신랑 옆에 가서 서 계세요. 신랑 옆에 가서, 아이고, 예, 신랑 옆에 가서 서 계시고, 옆에다가 있다가 또 <coughs> 동생 갖다 껴줘야 될 것 같네요. 예. 문방구나 뭐 문방구 문구점 천원샵에서 한 2,000원 정도에 판매될 것 같고요. 예. 뭐 그닥 마음에는 안 드는데 참고하셔서 굳이 뭐 이것까지는 안 사셔도 될 것 같고, 예. 차라리 저기 저 decool 거 구하실 수 있으면 decool 거 하나 구하시면 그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하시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